꿈꾸는 그리스도인의 생각 나누기, 성탄절 선물의 역설. 몇 년 전 나는 나를 어떻게 할 것인가의 저자인 김동조 트레이더가 한 신문에 기고한 글의 제목이 선물의 역설이라는 제목이었습니다. 글의 내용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글의 내용은 받는 사람이 느끼는 가치는 준 사람이 쓴 돈보다 작다는 내용이었습니다. 1993년에 예일대학의 경제학과 조교수였던 조엘 왈드포겔은 크리스마스의 후생 손실이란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논문의 아이디어는 자신이 가르치던 학생들과 나눈 크리스마스 선물에 대한 대화에서 출발하는데요. 왈드포겔은 86명의 대학생에게 그들이 받은 크리스마스 선물에 얼마까지 돈을 낼 용의가 있는지 물었습니다. 그들이 대답한 액수는 실제 선물 가격의 평균인 438달러보다 훨씬 적은 313달러였습니다. 선물 받은 사람들이 평가한 선물의 가치는 준 사람이 쓴 돈에 못 미친다는 것이죠. 복잡한 미시경제학적 분석을 거쳐 왈드포겔은 크리스마스 선물을 주고받음으로써 약 10%에서 25%가량의 가치 파괴가 발생한다는 결론에 도달합니다. 당시 크리스마스 시즌에 미국의 소비 지출 규모는 약 400억 달러, 선물을 주고받음으로써 생기는 후생 손실이 약 40억에서 130억 달러에 달한다는 게 그의 주장입니다. 2009년 왈드포겔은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스크루지믹스란 책을 썼습니다. 심지어 미국인이 크리스마스 선물을 사러 다닌 시간을 평균 계산하면 28억 시간을 버렸다고 성탄절에 선물을 준비하는 것이 사회 경제적 손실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무리 세심하게 신경을 쓴다고 해도 상대의 마음에 꼭 드는 선물을 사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왈드포겔이 언급한 선물의 역설이 생깁니다. 선물을 받는 사람이 얻는 가치는 선물의 실제 가격보다 낮을 가능성이 높은 것이지요. 오늘 성탄절을 맞으며 해가 갈수록 점점 캐롤도 들리지 않고 온 거리에서 흔히 보이던 트리도 보이지 않고 그저 백화점이나 쇼핑센터에서 성탄절을 이용하여 이익을 보려는 사람들의 장소에서나 화려한 트리를 접하게 됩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는 교회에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성탄절이 다가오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카드를 만들어 서로 보내고 선물을 교환하며 집집마다 성탄 트리 장식을 하였었습니다. 시내 대부분의 상점들의 다양한 성탄 장식을 바라보며 성탄의 의미를 잘 모르고 산타가 가짜인 줄 알면서도 마냥 기대로 흥분되고 설레는 것은 비단 저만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저작권 문제를 제기하며 거리에서 캐롤이 사라져가고 예쁘게 마음 담아 솜씨를 들이며 보내던 성탄카드는 핸드폰 문자로 사라져버렸습니다.
경제적인 논리로 성탄절의 미풍양속과도 같은 아름다운 문화들이 조금씩 우리 곁에서 희미해져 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성탄절의 주인공이신 인류의 가장 큰 선물 되신 성탄절의 주인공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어두운 죄악 세상에 우리를 구하려 빛 대신 선물로 주셨는데, 선물을 받는 우리가 욕심과 제 눈이 멀어서 너무 이 선물의 가치를 낮게 평가절하하면서 가볍게 여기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따라서 선물을 주고받는 것은 비효율적이다. 차라리 필요한 것을 사라고 현금이나 상품권을 주는 쪽이 훨씬 효율적이고 합리적이라고 하지만 반대의 사람들은 이러한 사실을 알면서도 여전히 선물을 주고받습니다. 왜일까요? 선물에는 정서적 가치가 개입되어 있습니다. 선물을 받는 사람은 그 선물이 필요해서 받은 게 아니므로, 그러니 선물의 가치를 실제 가격보다 낮게 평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누가 왜 주었는지에 따라 선물의 가치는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돌아가신 부모님이 주고 가신 선물은 액면 가격으로는 환산할 수 없는 가치를 갖게 될 것입니다. 그 선물의 가치를 누가 주셨는지가 결정하게 되죠. 선물로 오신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신 성탄절, 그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이 내게 어떤 분이신지가 우리 각 사람의 성탄절의 가치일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